문제 52번입니다. 다음 중 보고서 작성 시 레코드 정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물었습니다. 레코드 정렬이에요. 1번부터 볼게요. 보고서에서 필드나 식을 기준으로 7개까지 정렬할 수 있대요. 7개까지 가능한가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요, 제품별 납품현황 보고서라는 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리본 메뉴 조금 최소화합시다. 여기에서요, 저는 지금 요 창을 열어놨는데, 아이고야. 자, 보자. 정렬 및 그룹화 창을 열어놨어요. 이렇게 창을 열어놓은 상태고, 요 상태에서 봅시다. 정렬을 추가를 하려고 그래요. 자, 정렬 추가를 해볼 겁니다. 아무거나 한번 해보죠. 해서 그냥 우리 아주 단순하게 이 정렬이 몇 개까지 되나 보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어디 갔나? 자, 지금 정렬 기준 쭉쭉쭉 되나요? 계속 정렬해 봅시다. 몇 개까지 되나? 7개까지 되는지 아니면 추가로 더 되는지. 8개? 9개? 10개 번호 되나요? 아, 최대 정렬 및 그룹 수준수가 적용됩니다 해서 더 이상 추가 안 되네요. 아, 정렬이 몇 개까지 돼요? 10개까지 지정이 되네요. 그치요? 그러면 일단 요거는 닫읍시다. 자, 우리 방금 보셨다시피 어때요? 보고서에서 필드나 식을 기준으로 몇 개까지? 10개까지 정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1번 잘못된 거죠? 2번 봅니다. 특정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 정렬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얘를 열어서 디자인 보기를 열어서 정렬 및 그룹화에 보시면은요. 자, 정렬을 하는데 내림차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네요. 그쵸? 제품명 기준으로 또는 다른 걸 기준으로 해서 오름차순 할 거냐 내림차순 할 거냐 특정 필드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오름차순 내림차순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2번은 맞는 설명이 되네요. 특정 필드 기준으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 정렬 가능합니다. 3번 정렬할 필드나 식을 선택하면 기본적으로 내림차순으로 설정이 된대요. 자, 한번 볼까요? 정렬 추가를 해볼게요. 그래서 납품 일자 선택을 할게요. 그랬더니 납품 일자가 어떻게 되나요? 오름차순으로 정렬되나요? 아, 기본이 뭐예요? 내림차순이 아니라 오름차순으로 설정이 되는 거네요. 그쵸? 그 다음 그룹에 대해서 머리글이나 바닥글 표시할 수 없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왜요? 납품 수량 머리글, 즉 그룹에 대해서 머리글, 바닥글 얼마든지 표현 가능하잖아요. 자, 이렇게 납품 수량 바닥글, 이게 지금 그룹이 되는 거죠. 그룹에 대해서 머리글, 바닥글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합니다. 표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52번이요. 옳은 거 골라라 했으니까 답을 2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